예, 월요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예, 오늘은 밤인데 어, 이렇게 그냥 유튜브만 보고 있다가 예, 심심해서 지금 이제 밖에 나와가지고 예, 영상을 찍고 있는데, 한 가지 예, <laughs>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 게, 저희 집이 여기 이렇게 골목이 있거든요. 뒤뚫로 들어가는 이런 골목이 있는데 여기에 좀 어둠침침합니다. 예, 가로등은 여기에 이렇게 위에 있지만, 예, 그런데 여기 이제 골목으로 들어가는 곳은 좀 어둠침침해가지고, 예, 요거가 이제 항상 좀 불만이었는데, 그런데 요거 보세요. 여기 이렇게 딱 가면은 짜란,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예, 제가 여기다가 security light를 달았는데, 아, 요거 물건입니다. 예, 요거 이제 solar panel로 해가지고, 예, 태양광으로 이제 충전이 되고 낮에는, 그리고 이제 밤에는 이렇게 센서로 불을 켜줘요. 예, 그리고 이렇게 또 가다 보면은, 예, 여기 보세요. 네, 이렇게 슉슉. 아, 이거 보십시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laughs> 예, 기가 막히죠? 예, 여기 이렇게 어마무시한, 예, 이런 이제 security 카메라는 아니고 이제 security light를 이렇게 달아놨는데, 아, 요거 막 진짜 기가 막히더라고요. 예, 항상 깜깜해가지고 여기 이제 뒤뚫러 갈 때 조금 이렇게 어둠침침했었는데, 아, 그런데 이게 이제 해결이 되고 나니까 너무나 좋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여기 driveway도 달아놨습니다. 예, 한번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어둠침침하죠? 예, 여기 이렇게 가면은 어, 뭐 저기는 벌써부터 불이 들어와. 여기 이렇게 하나 달았고요. 예, 이렇게 또 이렇게 가면은, 예, 저기다가도 이제 하나 달았고요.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다 하나 더 있어요. 여기 이렇게 가까이 가면은, 아, 이게 또 딱 켜지지 않습니까? 아, 기가 막힌 게 이게 센서가 달려가지고, 예, 이게 사람을 이렇게 딱, 예, 감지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딱 security light를 달아두면은 너무나 환해서 너무나 기분이 너무나, 너무나 좋아. 예, 기분이가 너무나 좋고, 예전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 바로 요거를 먼저 샀거든요. 예, 이게 이제 하버 프레이트에서, 어, 어 깜짝아. <laughs> 체리는 나왔네. 어, 깜짝. 얘기하고, 혼자 얘기하고 있는데 체리 나와. 완전 깜짝 놀랐다. 체리는 여기, 예, 요요 샀습니다. 요요. 예, 여기도 불. 예, 체리 한번 돌려봐. 오케이. 예, 여기 이제 하버 프레이트에서 산 이제 라이트인데, 이제 엘이디 라이트. 예, 그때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저거를 이십오 불 주고 샀거든요. 예, 이십오 불 주고 사가지고 긴가민가 했어요. 이거 잘 될까 안 될까 했는데, 아, 이거 보세요. 무지하게 밝습니다. 예, 무지하게 밝고, 예, 그리고 저거는 이제 아마존에서 샀거든요. 예, 요거는 이제 조금, 어, 불이 좀 밝은 게 좀 덜하죠. 예, 체린이 여기 <laughs> 요요. 어우, 여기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어. <laughs> 예, 이거 불 나오는, 오늘은 불 특집이네. 예, 불 나오는 요요 이렇게 있고, 예, 저거는 이제 아마존에서 샀는데 저거 두 개에 이십 불인가 해요. 예, 너무나 싸죠. 예, 역시 가격 대비 짱인 거는 요 아마존인데, 어쨌든 요거 두 개는 이거보다는 좀 불 밝기가 좀 별로죠. 예, 별로이긴 한데 그래도 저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저기 옆에 있는 그 복도에 있는 바로 여기 이제 뒷둘로 들어갈 수 있는 여기에 달아놓은, 아, 여기 이게 대박인 것 같아. 예, 요것도 네, 아마존에서 샀는데 요것도 두 개에, 두 개에 삼십 불 줬습니다. 예, 요게 가격 대비 요거 최고인 것 같아. 예, 가격 대비는 요게 최고인 것 같고, 예, 그리고 저를 이, 예, 태양광 security light 세 개로, 예, 인도해 준 거는 바로 저 하버프레이트에서 산 이십오 불짜리고요. 뭐 어쨌든 간에 오늘은 이렇게 밖에 나와가지고, 예, 심심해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심심해서 오늘은 차 타고 그냥, 아, 한번 싸돌아 다녀 볼까 합니다. 어디 갈지는 아직 모르겠고, 예, 그리고 이제 아시다시피 저는, 예, 이렇게 밤에 돌아다닐 때, 그리고 저 혼자 돌아다닐 때는 도요타 에코를 타고 다니거든요. 저는 도요타 에코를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체린 빠이빠이. 아빠 그냥 I'm going just for a drive for you too.
Okay.
Bye bye.
Bye bye.
체리 잘 자. <laughs> 그러면은 체린이를 뒤로 하고 저는 저기 자동차, 예, 제 에코를 타고, 아, 에코가 여기 없, 여기 있는 게 아니지. 딴 데 있습니다. 예, 에코를 타고 한번 딴 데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과연 어디를 가서 무슨 영상을 찍을지 모르겠습니다. 예, 모르겠는데 가보도록 하죠. 드디어, 예, 왔습니다. 예, 제 에코는 이제 parking을 했고요. 예, 여기는 이제 parking structure인데 제가 온 곳은 여기는 이제 풀러턴, 예, 다운타운 풀러턴이에요. 예, 다운타운 풀러턴 바로 옆에 이렇게 굉장히 커다란 parking lot이 있어가지고, 예, 여기다 이렇게 parking을 했고, 아, 최근 들어가지고 이렇게 <laughs> 밖에 나와서 이제 찍은 뭐 그런 영상들이 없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심심했어요. 예, 심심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예, 영상을 찍으러 나왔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밤이기도 하고, 예, 그리고 여기 풀러턴 요 다운타운을 한번, 예, 찍어보려고 했었거든요. 아, 여기 또 스케이트보드 타는 애들도 있고요. 예, 이렇게 이제 풀러턴 이 다운타운을 언젠간 한번 찍어보려고 했는데, 아, 생각만 하고 있다가, 예, 오늘, 예, 밖에 나온 김에 여기, 예, 다운타운 풀러턴에 한번 와가지고 이렇게 한번 찍어봅니다. 예, 여기는 이제 다운타운 풀러턴이고, 예, 그리고 오늘 여기 다운타운 풀러턴 밤 문화는 어떤지 한번 보자고요. 예, 이 한동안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었기 때문에 계속 여기 문을 닫아져 있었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도 어느 정도 이제 좀 완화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예, 밤 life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예, 여기 뒤에 보시듯이, 예, 사람들이, 예, 놀러 왔죠? 예. 어, 여기 경찰도 이렇게 있어.
예, 경찰도 이렇게 있네. 예, 경찰 왜 경찰이 와 있는지 한번 가볼까? 예, 여기는 이제 소코 District라고 이제 적혀 있는데, 예, 여기가 이제 다운타운 플러턴이에요. 예, 다운타운 플러턴에 여기 nightlife가 유명하기는 한데, 저는 이렇게, 예, 보시듯이 <laughs> 보시듯이 그냥 집에 침대에 누워있다가 그냥 나왔거든요. 예, 반팔에 요, 네, 수영복 바지 입고 그냥 나와가지고, 예, 그냥 저는 이제 길거리만 돌아다니다가 갈 것 같은데, 요 nightlife를 한번 보자고요. 네, 오늘 여기 다운타운 플러턴 nightlife는 어떤지. 오, 지금 여기 골목까지는 아닌데, 예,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여기 경찰이 이렇게 있죠. 예, 경찰이 이렇게 누구 잡았다가 티켓 주고 이제 간 것 같아요. 예, 간 것 같고, 예, 여기 어떤 할아버지는, 예, 이렇게 할아버지 이렇게 <laughs> 소리 지르는 할아버지도 있고요. 예, 이거 소리 지르면서, 예, flashlight 들고 이제 화나셨나 봐요. 예, 그런 것도 있고, 예, 여기 이렇게, 어, 다운타운 플러턴 골목마다, 아, 사람이 엄청나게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 혼자, 예, 저 혼자만 이렇게 마스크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저 혼자만 이렇게 마스크 쓰고 있는 것 같고, 와, 이게 할리 데이비슨 오토바이 엄청 어마무시하게 멋있네요. Nice bike. 예, 그리고 여기는, 오, 피트라고 하는, 어우, 시끄러. 예, 술집입니다. 예, 역시, 어, night life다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가지고, 예, 술을 잡수고 계시네요. 예, 술을 잡수고 계신데, 어우, 시끄러. 어우, 시끄러. 예, 술을 많이들 잡수고 계시고, 예, 마스크는 아무도 안 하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술 마실 때는, 예, 마스크를 할 수가 없겠죠. 예, 그리고 여기는, 예, 히로스라고 하는 음식점인데, 여기 굉장히 유명합니다. 예, 여기 이제 히로스라는 이제 음식점도 있고, 어, 이게 오토바이 타고, 예, 가시는 형님들도 계시고요. 어, 이렇게 간다. 야, 뭐야, 헬멧도 안 써. 어, 헬멧 이렇게 걸치고 가고. 아이고, 이 아저, 아줌마 넘어졌네. <laughs> 네, 그렇고요. 예, 여기 이렇게 골목, 골목, 예, 멋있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는, 어, 플레이 커피라고 하네요. 예, 컨테이너 박스를 개조를 해가지고 만든 곳인데, 어, 굉장히 힙하네요. 예, 힙한 것도 이렇게 있고, 아, 역시 사람들 개 많습니다. 진짜 많아요. 예, 그리고 그 중에서 저만 이렇게, 예, 프리하게 입고 있죠. 예, 다들 이제, 어, 여자친구랑 같이 이제 데이트가, 데이트를 나왔는지, 어, 멋있게 차려입고 왔는데, 저 혼자 굉장히 프리하게 입고 있고요. 예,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예, 여기가 이제 끝이네. 여기는 이제 또 한산합니다. 네, 여기 또 오토바이 이렇게 또 가고 있고요. 어, 할리 데이비슨이 이쁘긴 이뻐, 오토바이가.
예, 여기는 다운타운 풀러턴, 예, 소코 District라는 데고요. 야, 진짜 사람 많다. 예, 그리고 옛날에 코로나 바이러스 이전에는 요런, 에, 뭐라고 해야 되지? 포장마차 같은 게 없었거든요. 그런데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에는 이렇게 야외에서 먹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곳이 굉장히 크게 있습니다. 예, 크게 있고 이렇게 사람들이 어마무시하게 많은 것을 볼 수가 있네요. 다들, 다들 뭐 멋있게 입고 나왔는데 저 혼자 굉장히 free하게, 예, 저 보세요. 수영복 입고 나왔습니다. 수영복 입고 나와가지고 아, 이렇게 그냥 돌아다니고 있는데, 아, 여기도 굉장히 멋있죠? 예, 재밌을 것 같네요. 예, 제 와이프랑 이렇게, 아, 놀러 와야 되는데, 예, 저 혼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여러분들한테 어, 풀러턴의 nightlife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예, 이렇게 나와가지고 지금 찍고 있네요. 예, 그러면은 계속 한번 보자고요. 예, 오늘은 저도 이렇게 운동, 이 걷기 운동이잖아요. 예, 걷기 운동을 하면서 여기 다운타운 풀러턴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 J's Cuisine이라고 해가지고, 예, Korean이라고 하네요. 한국 음식점인가 봐요. 예, 저기 막 소주도 있네. 예, 한국 음식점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다운타운 풀러턴이다 보니까 여기 타투하는 것도 이렇게 있고, 야, 그리고 막 그 음악 소리가 어마무시하게 지금 잘 들리고 있습니다. 와, 이거 와, 예, 혼돈의, 예, 혼돈의 다운타운 풀러턴이고요. 야, 여기는 이제 또 night로 변했나봐요. 예, 이렇게 다운타운 풀러턴은 밤만 되면은, 그러니까 주말 밤이요. 예, 금요일 밤하고 그리고 토요일 밤, 예, 토요일 밤만 되면은 hello, hi. 오, 이거 뭐야? 여기는 뭐 나이트 같이 이렇게 해놨는데, 어, 이건 뭐야? 어, 지금 시위를 하고 있어요. 시위. 왜 시위를 하는 거지? People were
J P twenty-three's got to go. J P has got to go. Hey, hey. Ho, ho. J P has got to go. Hey, hey. Ho, ho. J P has got to go. Hey, hey. Ho, ho. J P has got to go. Hey, hey. Ho, ho.
어, 뭐 Justify for Victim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솔직히 뭔지 모르겠네. 네, 무슨 시위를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길거리를 건너가지고 예, 다운타운 풀러턴 <laughs> 여기 계속 night life, 예, 밤문화를 한번 보자고요. 예, 굉장히 오랜만에 나왔는데, 어, 저 말고도 이제 몇몇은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있는 사람도 있네요. 예, 다행이다. 예, 그런데 이제 거의 다 마스크를 쓰고 있지 않고, 그러고 여기 이렇게 가면은 여기에, 예, 풀러턴 기차역이 있습니다. 예, 여기 풀러턴 기차역 바로 옆이 다운타운 풀러턴이거든요. 예, 기차역 바로 옆에. 예, 역시나 이제 항상 이제 기차역 옆에는 좀 붐비잖아요. 예, 그런 도시가 있는데, 예, 여기가 이제, 와, 여기 되게 이쁘다. 여기 음식점인데 굉장히 이쁘네. 예, 그리고 여기 다운타운 풀러턴 옆에 붙어 있는, 예, 그런 이제 night life를 즐길 수 있는 곳이죠. 예. 이게 뭐 술집이랑 뭐 그런 데가 있을 것 같은데 어디 한번 여기도 보자고요. 예, 여기는 이제 원래는 이제 낮에는 음식점을 하고 이제 주말 밤이면은 이렇게 뭐 춤추고 뭐 그러는 데로 변하는 것 같아요. 예, 클럽 같이, 예, 그렇게 변하는 것 같은데 아직은 사람이 별로 없네요. 지금 한 밤 열 시 정도 됐거든요. 와, 되게 예쁘게 해놨다 여기. 예, 이렇게 피자하고 beer, 예, 이렇게 적혀놨고, 어, 되게 이쁘게 해놨네. 와, 여기 이쁘게 해놨네. 와, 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이후로 여기를 오, 와보질 않았는데 굉장히 이쁘게 잘 만들어놨습니다. 여기 밖으로 야외로 patio로 굉장히 잘 만들어놨네. 예, 여기는 더, 예, Bowery? 예, Bowery라고 이렇게 마, 아, 하네요. 예. 어, 야외 이렇게 잘 만들어놨구나. 예, 예, common, 예, 오픈 이렇게 적혀있네. 예, 음식점은 이렇게 오픈을 해져 있는데 뭐 나이트 같이 이렇게 안에서 춤출 수 있는 그런 것은 아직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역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다 보니까, 예, 여기도 원래, 어, 좀 이렇게 클럽 같이 이렇게 해놓은 곳이거든요. 이제 밤마다. 예, 그런데, 예, 여기 슬라이드 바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live music도 하고 그러는 곳인데, 아, 역시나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다 보니까, 예, 그냥 이제 술만 마시는 것 같아요. 춤까지는 안 되고, 예, 그런 것 같고요. 예, 여기도 이제 이렇게 음식점이 있고, 예, 그리고 바로 저기가 풀러턴 기차역입니다. 예, 풀러턴 기차역이고, 야, 이렇게 위에 막 불을 막 달아놓고 야외에다가 이제 patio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기똥차네. 아, 원래 여기 슬라이드 바 엄청나게 이제 붐비는 곳인데, 네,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때문에 계속 문을 닫아져 있네요. 네, 그렇고요. 그러면은 이제 딴 데도 한번 가봐야지. 여기는 이제 Steakhouse and Bar라고 하네요. 아, 사람들 많이 나와서 음식을 즐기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와, 여기 분위기 되게 좋다. 여기 데이트하기 굉장히 좋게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테이블마다 다 떨어져 있어 가지고 뭐 괜찮을 것 같네요, 여기. 예. 와, 여기 다 이쁘다. 예, 다 이쁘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아, 그러면 어디 여기를 한번 가볼까? 예, 여기는 이제 또 스시집이 저기 이렇게 있네요. 예, 그리고 아까 전에 되게 이쁘게 생겼던 음식점은 저기 켄트로? 예, 켄트로라고 있고, 예, 여기는 이제 스시집 이렇게 있고요. 예, 사람들이 이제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네, 친구들이랑 잘 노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예, 좋네요. 아, 여기 켄트로라는 데는 Greek Kitchen이라고 합니다. 아, Greek 음식 맛있는데, 오, 여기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 되게 잘 만들어놨다, 진짜. 네, 가격은 한 이십 불 정도 드려야 되네요. 네, 한 끼에 대략 한 이십 불 정도, 네, 드리면은 여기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이쁘다. 이쁘고요. 데이트하러 오기 굉장히 좋다. 우와, 저기 뭐 밖에는 뭐 신났네요. 네, 소리 지르고 난리 났습니다. 와, 오토바이 타고 다니고 난리 났네. 불토 가졌네, 불토. 네, 오늘은 이제 불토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저기 소리 지르는 게 그거구나. 시위하는 사람들.
네, 저기 시위하는 사람들이 계속 소리를 지르고 있고요. 네, 건너야지. 네, 여기는 뭐 차 투오라고 해가지고 음료수를 파는 데네요. 저기서 무슨 어, 성폭행을 당했, 당했나봐요. 무슨 rape이라고 해가지고 적혀있네. 네, 성폭행 당한 것에 대한 무슨 시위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건너와서 저기를 한번 가볼게요. 원래 저기가 사람들이 또 굉장히 많은 데인데, 네, 다운타운 풀러턴 계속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미국은 네, 어디에 신호등을 건너려고 하면은 눌러야 됩니다. 네, 눌러야 돼가지고 네, 조금 네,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요때는 조금 별로 좋지는 않죠. 어, 차들도 뭐 쌩쌩 달리고 난리 났네. 어, 시위는 계속하고 있습니다. 야, 그런데 이렇게 한밤중에 시위하면은 뭐 잘 될까? 아무것도 잘 안 될 것 같은데. 네, 여기 보니까 이쪽이 사람들이 좀 더 많이 뭐 음식도, 그러니까 술을 좀 많이 먹고, 네, 술집이 좀 더 많이 이렇게 활성화가 된 것 같아요. 저기 뒤에 이제 기차역은 사람들이 뭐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어, 술집이 이렇게 있네. 예, 바 같은 이렇게 술집이 이렇게 다 열려 있고, 아, 여기도 굉장히 이쁘게 잘 만들어 놨다. 예, 되게 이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 이렇게 또 경찰도 계시고요. 경찰 아저씨도 이렇게 있고, 예, 이렇게 날 째려보는 거야. 제 째려보는 것 같은 건 기분일 건가? 예. 그렇고 여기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렇게 또 뒷골목으로 해가지고 주차장이랑 이런 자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 뭐 마타도르 칸티나 이렇게 또 적혀 있고, 아, 여기 또 클럽 같이 이렇게 해놨네. 예, 마타도르 칸티나. 어, 여기 뭐 난리 났다. 예, 완전 클럽입니다, 여기 클럽. 와, 여기 사람 되게 많다. 예, 여기 클럽 같아요. 사람들이 이제 줄 서가지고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미국 클럽 같은 경우에는 아이디가 꼭 필요하거든요. 줄 서서 들어가는, 예, 이런, 예, 마타도르, <laughs> 마타도르라고 하는 것을 이제 뭐라 그러지? 소 이렇게 막 죽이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 스페인에서 하는 건가? 예, 그, 그, 그런 사람들 이제 마타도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예, 뭐 죽이는 거라고 하는 거예요. 예, 뜻은 이제 죽이는 거. 예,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계속 가다 보면은 여기도, 아, 나이트 라이프가, 예, 활발합니다. 예, 활발해요. 예, 활발한 나이트 라이프, 예, 풀러턴 다운타운을 볼 수가 있고요. 야, 진짜 사람 많다. 예, 여기 풀러턴 다운타운은, 예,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난 것 같습니다. 예, 끝난 것 같고요. 예, 여기 이렇게 또 뒷골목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예, 여기저기서 여기도 이제 클럽 같이 해놓은 것 같은데, 아, 사람이 별로 없네요. 저기 같이 이렇게 줄 서서는 들어가지 않는 것 같아요.
예, 음악은 이제 나이트 뭐 클럽 같은 음악이 이제 계속 들려오고 있는데, 이렇게 야, 이거 뭐 security 아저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이렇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낮에는 음식점을 한 다음에 이제 밤에, 그러니까 이제 주말 밤이요. 예, 금요일 밤 그리고 토요일 밤, 예, 이렇게 식당을 다 비워놔 가지고 클럽 같이 만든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여기가 바로 예, 다운타운 풀러턴이 그러한 곳이고요. 여기들 다 예, 전부 다 이제 야외에 예, 클럽 같이 만들어 놔 가지고 아, 사람들이 이제 밤 문화를 즐기러 예, 다들 많이 나오는 것 같네요. 어, 여기 뭐 담배도 엄청나게 피고 있고. <laughs> 여기 아저씨가 춤추고 있네요. 예, 춤추고 있는 아저씨도 있고요. 아, 여기는 조금 썰렁하다. 예, 조금 썰렁한데, 예, 어쨌든 이렇게 지금 열 시밖에 안 돼서 그런가 열두 시 되면 더 사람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예, 그렇게 또 생각도 하고, 예, 이렇게 다운타운 풀러턴은 이제 살아났습니다. 예, 살아나가지고 밤문화? 예, 밤문화도 지금, 예, night life도, 예, 굉장히 활발하게 지금, 아, 되고 있네요. 와, 여기 이제 불빛을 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되게 이쁘다. 예, 되게 이쁜 플러턴 다운타운 거리가 되겠고요. 어, 이거 뭐야? 오, 여기도 이쁘다. 음식점들. 예, 음식점들이 굉장히 이쁘네요. 예, 여러분들. 예, 여기는 이제 레스 아미스라는 데라고 합니다. 레스토랑, 예, 라운지. 아, 걸으면서 이렇게 말하면서 이제 마스크 쓰고 다니면은 아, 이렇게 숨이 차더라고요. 네, 항상 이렇게 숨이 차고. 네, 역시 다운타운 구석구석, 네, 다운타운 풀러턴 구석구석 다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것을 볼 수가 있네요. 네, 밤문화, night life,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이후로 한동안 이제 침체돼 있다가 이제 다시 살아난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아직까지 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좀 많이 퍼지고 있는 가운데, 아, 사람들이 이렇게 좀 많이 돌아다니는 것을 보니까 조금 걱정스럽기도 하네요. 예, 걱정스럽기도 한데. 예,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또 이렇게 또 활발하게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예, 보기에 나쁘지는 않네요. 예, 이렇게 좀 생기가 도는 것 같고, 한동안 이제 좀 죽어 있는 것 같았었잖아요. 예, 그런데 이렇게 사람들이 많고 그러니까 좋네요. 그리고 여기는 아주 길거리를 막아놓고 이렇게 음식점 야외에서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네. 예, 되게 이쁘다 여기. 예, 여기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Mulberry Street, 예, 레스토랑. 예, 그렇다고 합니다. 되게 이쁘네요. 예, 되게 이쁜 레스토랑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어, 길거리 이렇게 막아놓고 하니까 진짜 괜찮네. 예, Walk on Wilshire 이렇게 또 적혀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어, 어마무시하네요. 예, 굉장히 오랜만에 여기 다운타운 풀러턴 밤거리를 한번 걸어보게 됐습니다. 예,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네, 오늘 이렇게 나온 김에 한번 찍어보게 됐네요. 네, 그리고 이제 이게 끝인 것 같아요. 어마무시하게 사람들이 뭐, 뭐 바글바글 막 시장통처럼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네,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치고는 어느 정도 좀 많이 풀리지 않았나? 네, 그렇게 생각도 합니다. 네, 사람들 이제 많이 돌아다니는 거 보니까 생기도 돌고, 아, 좋기는 좋네요. <laughs> 그리고 지금 막 여기저기서 노래가 막 흘러나오는 거 보니까 사람들이 정말 많이 즐기는 거 같아요. 네, 사람들이 많이 즐기는 것 같고, 어, 여기도 뭐 예, night song, 예, club song이 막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예, club song이 흘러나오고 있고, 예, 여기도 이제 클럽 안에 아, 술을 마시면서 즐길, 즐기는 사람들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 이제 다운타운 풀러턴 오게 되면은 대낮에 오면은 전혀 이런 분위기가 안 나거든요. 예, 그런데 이렇게 금요일하고 토요일, 예, 금요일하고 토요일 밤에만 이렇게, 오, 수프라다. 예, 수프라 이렇게 지나가고, 금요일하고 토요일 밤에만 이렇게 night life를 즐길 수 있게 만들어 놓더라고요. 예, 이게 주변에 사람들이 여기 이렇게 사진도 찍고 있네. 예, 여기 다운타운 풀러턴 여기 근처에 대학생들도 많이 살거든요. 예, 대학교도 있고, 예, 칼스테이트 플러턴도 있고, 이제 풀러턴 칼리지도 있고, 예, 그리고 저기 멀리 이제 유씨 얼바인에서도 여기 다운타운 풀러턴에 놀러 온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요런, 예, 다운타운 풀러턴의 night life 여러분들과 한번 즐겨봤네요. 예, 저는 신나게 걸어가면서 운동을 좀 살짝 좀 해봤고요. 아우, 여기는 또 난리 났습니다. 어, 클럽이야, 클럽. 요 안에서 엄청나게 큰, 어, 여기도 뭐 클럽이야. 지금 막 시작한 것 같아요. 사람들이 안에 별로 많이 없어. 예, 사람들이 별로 많이 없어. 예, 그리고 여기 다운타운 풀러턴 피자집인데 후어코, 예, 요거 굉장히 옛날에 이제 처음 생겼을 때 한번 가봤는데, 아, 맛있어요, 여기. 예, 여기 맛있고요. 예, 피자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기 가서 한번 드셔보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아, 그러면은 자동차 있는 주차한 곳으로 다시 가야지. 오, 여기 시위 계속하고 있네. 있는 거야? Over twenty women come forward after being assaulted at bar Fullerton. 아, 여기서 무슨, 어, 여기 바에서 어, rape 있었나봐요. 아, 이렇게 night life 이제 밤문화다 보니까 성폭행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성폭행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지금 시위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렇게 지금 노래가 신나게 나오는데 어, 그 앞에서 예, 시위를 한다고 하니까 조금 아이러니 하긴 하네요. 예, 그렇고요. 저는 또 다, 다시 예, 제가 주차한 곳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 어, 여기도 뭐 난리 났습니다. 예, 밤문화가 계속되고 있고요. 예, 여기는 이제 한국 Korean J's Cuisine, 예, 한국 음식점이니까 혹시 여기 풀러턴 다운타운 풀러턴 오시는 분들은 여기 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이제 거의 다 제 자동차 파킹한 곳으로 거의 다 와 가고 있습니다. 어, 저기에 지금 보이시죠? 보이실라나? 저거 지금 기차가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 여기 아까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저기에 이제 풀러턴 기차역이 있다고. 예, 기차역 바로 옆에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커다란 다운타운 풀러턴, 예, 사람들이 많이 놀 수 있는 이제 밤문화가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어가지고, 예, 그냥 여러분들한테 이런 곳도 있다. 예, 캘리포니아 이제 풀러턴 여기 다운타운에는 요렇게 밤에는 이렇게 클럽 같이 하는 것도 굉장히 많다. 예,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사람들이 다 즐기고 있습니다. 예, 즐기는 거 보니까 좋기는 좋네요. 예, 좋기는 좋은데, 예, 마스크 좀 잘 쓰고 즐겼으면 하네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술 마시는 곳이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이제 우버 같은 곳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히로스고, 히로스 여기 맛있어요. 예, 간식들도 굉장히 맛있고, 어페타이저들도 맛있고, 예, 친구들이랑 여기 자주 왔는데 옛날에 이제 와이프랑도 자주 오고 그렇고요. 예, 요렇게 이제 patio를 이렇게 해놓은 게 좋네요. 예, 이렇게 미국에는 혼자만 하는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 예, 좀 마약을 좀 많이 해서 그런 것도 있어요. 예. 어쨌든 저는 잘 구경을 하고 이제 집에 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혼자 이렇게 신나게 재밌게 잘 놀았네요. 어, 여기 왜 parking 돈을 내지? 공짜 아니야? 어, 씨, 뭐야, 돈 내는 거야? 아, 빨리 가야 되겠다. 빨리 가야지. 아, 공짜인 줄 알았네. 티켓 안 먹었다. 예, 뭐 금방 왔으니까. 예, 이제 가야지. 아, 여기 밤에는 돈 내야 됩니다. 예, parking 공, 돈 내야 돼요. 공짜 아니고. 예, 그러면 저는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